신한국 연방정부 초대 대통령 담화문. 나는 전쟁이 싫어서 전쟁 없는 지구촌을 만들기 위해 살아있다. 블라디미르 푸틴이나 김정은, 일본의 천황, 이들은 벌레보다 못한 인간이다. 나의 영토를 수천 년 동안 점유하면서 점용료를 한 푼도 내지 않는 머저리들이다. 조속히 점용료를 지불하라. 얼쑤 징징나네. 내가 만든 만국화폐로 지구촌의 평화를 지켜가자. 태어나는 애기에게 이백만 원불을 지불한다. 얼쑤 그지나 징징나네. 신한국 연방정부 초대 대통령 이우성 배상. 도일은 일백만 원불의 일일용 만국화폐입니다.